짠! 제가 이거 엄청 먹고 싶었거든요? 근데 편의점 가니까 딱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진비빔면 먹어볼 거예요. 짠! 짠! 딴딴딴딴딴. 짜잔! 마지막 출근을 하고 집에 와서 먹는 범저. 아점? 그렇게 먹고 싶던 진 비빔면을 준비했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핫바도 보여서 사왔어요. 불기 전에 우선 먹을게요. 물을 너무 덜 버렸나? 맛있다. 팔도보다 더 새콤한 것 같고 더 매콤한 느낌? 이게 더 맛있는데? 마지막에 넣은 건 참깨 고명 소스 가루인데 참깨 냄새 막 그렇게 안 나요. 이거 핫바랑 같이 먹을게요. 소시지랑 비빔면. 아, 이거 엄청 먹고 싶었는데. 그리고 면이 더 쫄깃쫄깃하네. 비슷한 듯 다른 맛? 오늘은 먹고 좀 쉬다가 동대문 첫 밤시장을 갈 겁니다. 근데 제가 가서 사입하여 오는 게 우선 목적이긴 하지만 거기 앞에 또 맛있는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. 약간 그거 먹을 생각에 지금 좀 가볍게 먹는 거예요. 차를 갖고 갈 거기 때문에 술도 못 먹고 지금. 소시지랑 비빔면이지 뭔들. 맛있어. 개인적으로 전 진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? 이걸 큰이모가 맛있다고 하셨대요. 동생이 말해줬는데 그래서 엄청 궁금했거든요. 맛있긴 하네.
소시지랑 궁합이 딱 좋아. 은근 맵네 이게. 먹고 좀 자다가 밤시장이기 때문에 새벽에 시장을 돌아야 되거든요. 좀 자야 되겠어요. 그리고 오늘 제가 액세서리 이벤트로 10분 추첨해서 나눔한 거 그것도 택배 붙이고 왔습니다. 뭔가 하는 게 많은 금요일이네요. 알찬 금요일. 제가 최근에 팔도 비빔면 먹었잖아요. 그거는 먹을 때 안 매웠거든요. 제가 끝까지 씁씁거리진 않았던 것 같죠? 근데 이거는 맵다. 여러분 안녕. 저 오늘 첫 밤시장에 가거든요. 근데 집에 일 끝나고 집에 와서 샤워 싹 하고 좀 자다가 지금 10시 몇 분인가 모르겠네. 그쯤인데 지금 가보려고 합니다. 첫 동대문 시장이고 액세서리 할 때는 가봤는데 액세서리 때랑 또 다르잖아요, 옷이니까. 지금 엄청 긴장하고 있고 친한 언니한테 가서 뭐 어떻게 말해야 되냐고도 많이 배워왔어요. 가볼까요?
500m 앞 교차로에서 인천국제공항
제가 지금 일을 그만두고 하는 이 마켓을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. 그래가지고 진짜 적극적으로 언니들이 막 알려주고 있어요. 가가지고 인사를 그냥 안녕하세요 하고 들어가면 되냐. 어디 가냐? <laughs> 카메라야 어디 가냐?
여러분, 저 엄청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어요. 히히. 초보의 패기랄까? 열심히 물어보고 다니고 있어요. 아까 연습한 거대로. 조금 돌고 디오트도 갔다가 솔직히 먹으러 왔거든요. 그래서 빨리빨리 보고 먹는 것도 먹으려고. 맛있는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. 아쉽게도 셀주나 맥주 못 먹지만 닭꼬치라도 먹고 가겠어요. 닭꼬치. 맛있다. 맛있어. 아, 몸이 간지러워. 제가 먼지 알러지가 있거든요. 맛있다. 오늘 처음인데 재밌네요. 사실 피곤함. <laughs> 아, 무거워. 이 팔로 들고 있단 말이지. 다리에 꽂았지롱. <laughs> 오랜만에 불금에 술 안 먹고 일하는 예솔. 이제 다시 갈게요.
네, 흔들지 마, 흔들지 마.
갈게요. 먹으러 왔어요. 떡볶이랑 뒤에도 있는데 여긴 좀 헤비스지, 헤비스. 헤비스. 많이 초췌해진 편. 진짜 힘들다. 시원하다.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편. 감사합니다. 오, 잔치국수. 잔치국수 나 엄청 좋아하는데. 헤헤. 잔치국수 먹을 거예요. 지금 몇 시야? 새벽. 셀주를 먹어야 되는 맛이다. 간이 엄청 짭짤해요. 스프라이트가 오늘 제일 맛있어. 나 이거 한번 할게. 죽여줘요. 여기 맛있네. 여기는 그 APM 럭스 건물 옆에 있는 포장마차예요. 감사합니다. 와우. 떡볶이 비주얼 약간 치즈인데? 치즈 떡볶이 비주얼. 떡, 얇은 떡, 얇은 떡. 시장 떡볶이 느낌이야. 떡볶이요?
와, 이거 리얼 시장 맛이다. 좀 달달해. 이렇게 말해도 되나? 그런 맛이야. 검정고무신에서 먹을 것 같은 떡볶이 맛이야.
우엉하고 야채 있는데 어떤 걸 드릴까요?
김치전 냄새나.
예, 파란색 없는 게 우엉이에요. 네.
김밥. 집 가서 샤워하고 기절. 김밥 먹어보세요. 이게 바로 마약김밥 아니겠습니까? 와사비 소스에 찍어 먹는 거. 여기 뭐냐? 다 잘해. 맛있다. 먹었는데 맛이 없으면 기분 안 좋잖아. 맛있어. 계란 김밥이랑 국수가 맛있어. 떡볶이 너무 달아. 계속 멍 때리게 되네. 안 되겠어. 멍 안 때리게 국물을 먹어야겠어. 아, 베스트는 잔치국수야. 짠! 외출해요. 오늘의 데일리 룩은 끄 안 끄. 바이바이. 갔다 올게요. 짠! 도착! 근데 밖에 자리가 없는데? 저희 이렇게 밖에서 먹는 데 왔어요. 슉. 짠! 우리는 뭐 먹으러 왔지?
우리 카스랑 진로.
<laughs> 짜증나. 짜증난 스타일. 이거 아니야?
맞아, 맞아. 나 이거
이거. 먹자, 입자.
이거랑
오, 여기 김치를 줘요. 또 수제비 또 맛있게 먹을 수 있겠구만. 커플 바지. 잘 보이시나요? 찰랑이. 아민이가 이걸 입었어요. 짜잔.
짜란짜란.
<laughs> 우리 딱이다. 카메라 또 딱이야.
그치? 우리가 좋아하는 야외 느낌. 야장 야장.
시원하겠다. 우후!
미쳤어. 설렌다.
헤라의 카스 담기.
클라우드의 카스 담기.
<laughs>
<laughs> 짠!
왜 이렇게 오늘 탄산수 같냐?
아, 어우 시원해.
나 아직 마켓 이름을 비공개로 하고 있단 말이지.
뭐, Coming soon, coming soon 뭐 이런 식으로.
뭐라고 할까? 그래서 그냥 공개? <laughs> 별로야.
<laughs> 별로야? 아이씨.
얘 맞아?
Coming soon, coming soon.
코밍순, 코밍순.
와우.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케요네즈 샐러드.
도성이가 못 얻었어.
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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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얼마 만에 소주죠?
요거지, 요거지.
아, 자작하시면 안 되죠.
야, 오랜만. 그래.
따라 드려야죠. 예, 어머니.
그러고 이제
네, 잘 지내셨고요.
예. 한 달 반만인가요?
예히. 예히, 맞아요, 맞아요. 짠!
1학년잖아요, 그냥. 그 마셨어요, 그냥. 한 반쯤 마셔버리고 그냥 나왔거든요.
아, 맛있어. 맛있을 것 같아.
닭다리 크지?
오. 나 케요네즈 먹을래.
먹어봐. 기다려봐. 30초만 기다려줘.
아. 맛있다.
맞아. 바람이 솔솔 부네. 소스 찍어야 돼.
헉, 맛있는데?
알까?
뭐냐? 나는 이래서 좋은 것 같아. 프랜차이즈 치킨 같지 않아.
약간 여기만에 그냥 할 수 있는
맛있다.
약간 막 튀긴 느낌이야, 이게. 이교 부리지 않은 치킨.
비교 부리지 않았어. 순수해.
아, 가평 가, <laughs> 언제까지 치킨에서 얘기하는
순수한 스타일. 우리 무슨 <laughs> 백종원이세요?
말 겁나 많아.
못 들어주겠네 정말. <laughs> 치킨에 취를 않아?
꼰대야. 나이 들수록 꼰대 기질이.
아니 뭐 가평이 왜 나올까 정말.
가평 가서도 먹을 수 있는 맛.
<laughs> 저기 시골 치킨집에서 네, 인정해준다.
야, 치킨에 또 김치. <laughs>
<laughs> 김치? 깨뚝쑥.
맛있어.
김치 맛있다? 수제비랑 먹으라고 김치 있나 보다.
맞아.
맛있다. 야 이거 소금 찍어 먹어야 된다.
맛있어?
아니, 그래가지고 제가 오죽하면 아니 지원팀이 그렇게 살아.
후라이드는 소금이지. 아 근데 이거 튀김이 너무 맛있다. 튀김, I like it 튀김. 짜잔.
짠짠.
그렇죠.
아, 달다 달아.
여기 재건축이 확
아, 맛있어. 많이 탔어.
너 많이 탔어?
나 깍국수 먹어볼게.
잘 익었어. 수제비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 맛있지?
야, 이거 잘 익은 정도가 아니다, 진짜.
미쳤어.
수제비 용이다.
맞아, 수제비 용이야.
아우, 야, 진짜 저 거의 장아찌인데? 잘 찾아왔다. 그래도 나 여기 계속 오고 싶었는데
어.
이제서야 온다. 오늘 왜냐면 주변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약간 좀 겁이 안 나는 거지.
맞아, 맞아.
아, 겁이 나는 거지.
그것도 어느 정도 이제 나와줘야지 하는데.
만족하는 편.
이쪽은 아니고
오늘 내 발로 기어가요.
아 이거 무지개
자기야, 자기 어제 나랑 새벽 4시에 카톡 한 거 같은데. <laughs> 자기 어제 술 먹었잖아.
맞아. 맞아.
근데 오늘 이게 들어간다고요? 적당히 먹었어? 아니 어떻게 4시까지 먹는데 적당히 먹을 수가 있지?
그리고 오늘을 위해서 좀 사렸어, 오늘.
아, 사려야지.
오늘 김예솔이랑 많이 마실 것 같은데? 적당히 먹자.
어제 많이 먹었으면 또 잔소리 한 소리 들었지.
그제?
야! 이러면서.
아침에 눈 뜨는 것부터 눈치가 보여.
잠깐, 나 늦게 일어났다. <laughs> 술을 많이 먹어.
그럼 당연한 거 아니냐?
그래서 일어나자마자부터 카톡 남김.
나도 일어났어 이러고 해서 잘 일어났구먼.
빨리 일어나.
근데 우리 빨리 일어난 게 거의 막 1시야.
근데 1시야.
<laughs>
아, 이거 맛있어.
야, 맛있다? 근데 날개가 커. 좀 큰 닭이야. 야, 근데 잠깐 지금 충격적인 사실이 있다고.
뭐?
그 옆에 칼국수
우리 거 안 나와? 우리 거 주문 누락된 거 아니야?
잠깐 물어볼게. 얼큰. 얼큰이지?
이거죠.
아,
이렇게.
나왔다링.
그래, 거기다.
감사합니다. 쫄기, 쫄기 이거 이렇게 들어줄까?
아,
야, 이거다. 미쳤다.
미쳤어.
이거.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
밍밍스?
약간 먹어봐. 약간 먹어봐.
아, 무섭게 왜 그래?
살짝 난 조금 더 매웠으면 좋겠어.
칼카스?
아, 아닌가? 조금 진한 맛이 살짝 떨어지는데 괜찮아.
약간 매콤함을 떠나서 진하지 않아. 우리는 약간 자극적인 거 좋아하잖아.
맞아.
야, 여기 소금 넣을까? 오바야?
그랬다가 막 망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
근데 야, 김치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
아, 맞네, 맞네.
김치랑 먹으면 딱일 것 같아.
아, 그래서 김치가 아주 팍 삭았나? 아, 근데 수제비가 얇아서 좋네. 만두피 같이 얇아.
수제비 진짜 좋아하는데 맛있어.
음! 응. 이게 밀가루에 다 배어있다.
아.
야, 근데 수제비 나오니까 치킨에 손 안 가. 아, 몰라, 싸가. 나 인천까지 싸갈 거야. <laughs>
야, 치킨 또 다음날 먹으면 더 맛있다. <laughs> 알지?
녹록수하게.
어. 야, 간장.
야, 우리 이따 상쾌한 먹어야 돼, 알지?
야, 상쾌한 사야 돼.
그러니까 계속 까먹어. 아, 나 이 김치 얹어서 먹어볼게. 이 김치 안 먹어봤단 말이야.
그거 진짜 맛있어.
이거 맛있어?
어.
쩌리쩌리지? 쩌리짱.
쩌리쩌리.
아, 나무젓가락 있구나.
아, 바보야.
아, 나 바본가 봐, 진짜.
바보세요? 아, 짠하고 먹어야지.
야, 짠해야지. 뭐 하는 거야, 이.
오케이.
짠. 으, 맛있다. 근데 여기가 만약에 그 번화가에 있었으면은 진짜 사람 진짜 많았을 거야.
어. 웨이팅 진짜 대박이었어.
지금도 많아. 나 완전 폭삭은 깍두기랑 먹어볼게. 아, 근데 이 깍두기 아까 먹었잖아. 이 맛을 알아서 그런지 이거 하자마자 침이, 알지, 알지?
어. 약간 친구이지? 어, 알아.
우리는 한 점에 거의 한 잔이야.
한 점에 한 잔이지. 짠!
짠! 아직 해 안 진 거 싫어.
아유, 시원.
야, 진짜 장난 아니야.
와! 어떻게 드셔? 와, 미쳤다.
썩지 않은 게 대단할 정도야.
썩지 않은 게 대단할 정도라고?
<laughs> 맛있다. 그래도 가자고 했던 데인데 마음에 들어하니까 마음이 놓인다, 야. 저 김치전 먹으러 왔습니다.
오, 오징어가 있나봐.
오징어 있어.
안 뜨거워?
안 뜨거워. 짠해.
여기서 밥 먹고 가려고요. 짠! 동생 선물 사고 육삼이 것도 샀어요. 배가 고파가지고 구경만 해야지 했는데 급 쌀국수를 먹고 갑니다. 짠! 오늘도 난 쌀국수를 먹는다. 맛있겠죠? 터졌어. 오늘이 동생 생일이거든요? 지갑 샀어요, 지갑. 제가 옛날에 사준 지갑을 아직도 쓰고 있더라고요. 맛있어. 맛있네. 간단한 저녁, 점심.
여러분, 두 손 무겁게 집으로 갈게요.